과거에 좀 작았던 남자에서 확대가 된 남자랑 관계 가질 때 당연히 더 좋아하고 만족감도 높고 섹스리스가 사라지고 이전 세상하고 완전 다르게 된 거죠.
그러면 성관계 만족도를 실제로 좌우하는 거는
어, 그렇죠. 강력히 중요한데. 안녕하세요. 남근을 가장 잘 창조하는 남자, 근창조하는 의사, 강남맨포스비뇨기과 조창근입니다. 오늘 비뇨기과적인 재밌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한 건 여자분들은 큰 걸 좋아한다는 겁니다. 남자분 크기가 중요하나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크기가 뭐가 중요하나요? 크면 뭐 불편할 수도 있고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근데 제가 이십 년 이상 이 확대 수술을 하면서, 특히나 이제 이 귀두 확대를 하면서 여자분들이 오히려 더 과거에 좀 작았던 남자에서 확대가 된 남자랑 관계 가질 때 반품해달라 라고 한 분을 본 적이 없어요. 오히려 수술하기 전에는 왜 하느냐, 이걸 어떤 여자한테 써먹으려고 하느냐 뭐 등등의 이야기를 하지만 막상 하고 난 뒤 관계를 가져보면 예전보다 꽉 찬 느낌이 든 쾌감을 주니까 이제는 여자분들이 나서서 보충을 보내는 지경이니까 당연합니다. 여자분들은 자기도 몰랐던 거예요. 같은 남자인데 크기가 작은 남자였다가 크기가 커진 남자랑 했을 때 당연히 더 좋아하고 만족감도 높고 섹스리스가 사라지고 크기가 커서 싫어하는 경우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사이즈와 여성분들이 실제로 느끼는 사이즈가 다른 이유가 질과 귀두의 어떤 구조적인 이유도 있겠네요.
음, 그렇죠. 저는 이제 이거는 가정인데, 저는 이제 귀두 확대를 가장 잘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귀두의 테두리를 우리가 코로나라고 부릅니다. 코로나라는 것은 왕관이라는 뜻이거든요. 코로나 부위를 가장 단단하고 크게 저는 만들어 드리고 이 코로나를 기준으로 전체를 다 해버립니다. 자, 그러면 발기가 됐을 때는 이 코로나가 더 단단하게 되겠죠. 코로나가 두꺼워진 남자로 인해서 소위 말하는 이제 G스팟이라 부르는 여기를 자극받아서 쾌감을 느끼는 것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해보니까 너무 쾌감을 되니까 와, 이런 세상이 있구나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음경 확대를 해가지고는 그 정도의 쾌감은 잘 못 느끼고, 음경만 해버리고 귀두를 안 하면 오히려 걸리적거려서 불편감도 느끼는데, 귀두만 한 남자랑 할 때는 자연스러운 게 들어가서 이 코로나 부위가 빡빡빡 긁어주면 상상하지 못하는 쾌감을 맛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수술을 한 남자랑 한번 하고 나서는 이전 세상하고 완전 다르게 된 거죠.
그러면 성관계 만족도를 실제로 좌우하는 거는 귀두겠네요.
어, 그렇죠. 귀두의 강도 중에서 이 귀두의 테두리가 강력히 중요한데, 자연산 경우에는 이런 사람이 없겠죠. 자연산 경우에는 말랑말랑하고 매끈하게 들어가니까 태어나서 이 귀두를 자극시킬래야 시킬 수 없었겠죠.
저는 이걸 의도해서 한 게 아니라 귀두 확대를 잘하기 위해서 열심히 한 거였는데, 사용해 보신 우리 고객님들이 그 이후에 후기로서 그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해주니까 귀두 확대의 어떤 위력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어마어마하구나 라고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귀두는 너무 큰 사이즈가 문제된 경우는 사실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음경을 많이 키우면 이게 걸려요. 걸리면 삽입이 안 되겠죠. 그런데 귀두가 굉장히 크면 이게 이렇게 뾰족한 구조가 되어 있으니까 스무스하게 들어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콘돔이 안 들어간 분을 가끔 접할 때는, 원장님 콘돔이 안 들어가요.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일반적인 남자 크기의 직경이 이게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발기되면 사 센티미터가 채 안 되는데 이분들은 수술하고 오 센티미터가 평균적인 죽었을 때 기준이고 발기되면 오 점 오 센티미터가 넘어가 버리는 정도가 되니 어떤 콘돔이 잘 맞겠습니까? 그건 사실 저도 대책이 없죠. 콘돔 사이즈가 안 들어간다 라는 어떤 고충 말고는 귀두가 커서 좀 불만이다라는 이야기는 지금까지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남자들 크기는 자기 스스로가 너무 냉정하게 평가하는 경향이 있어요. 작다라고 생각하신 분들 저희 병원에 많이 오시면 평균 이상이 되는 분을 대부분 경험해요. 자기 스스로가 작다라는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도 사실 훌륭한 크기고 병원에서 저희 상담을 받아보시면 또 객관적으로 또 평가를 해드려요. 그래서 현재 모습을 자신감 있게 느끼시고 당당하게 임하시면 또 여자분들은 또 거기에 걸맞는 여자로서의 어떤 만족감을 더 느끼게 되는 계기도 되지 않을까 생각도 합니다.